강남 롤스로이스남 사고 알아?
알지? 미친 거 아니야? 마약해놓고 운전까지 하냐?
근데 롤스로이스남 또래모임이라는 엠지조폭이래.
뭐?
누가 그래?
누가 그런 글을 올렸는지 퍼스트 업로더의 롤스로이스 운전이라고 검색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올린 글은 커뮤니티 에펨코리아의 아이디 바른생활잼민이라는 유저가 사고 다음날 올렸습니다. 게시물의 내용을 살펴보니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탐정사무소에서 취재한 당시 사고의 상황과 가해자의 뻔뻔한 태도, 조폭 연루설에 관한 내용을 퍼온 글이었는데요. 이에 시민들은 분하고 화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당 글을 작성한 아이디 바른생활잼민이라는 게시자가 쓴 다른 글들을 살펴보니 이분은 사회 이슈들을 주로 올려주시는 분으로 확인됩니다. 최초 게시글 이틀 뒤 조폭 의혹 관련 정보를 추가로 올려주셨는데요. 믿기 힘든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논란이 여러 커뮤니티로 일파만파 퍼지자 구월 삼일 에스비에스의 단독 기사로 조폭과 연관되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현재 검찰까지 나서서 해당 사건을 조사한다고 발표했는데요. 검찰은 A씨가 조폭과 연관성이 있는지 여죄가 있는지 계속 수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내용인데 이 게시물보다 빠른 게시물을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에 출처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작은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또 출처가 궁금한 게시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의뢰해주신 콘텐츠에 최초 출처를 찾아드리고 그중 가장 많이 의뢰해주신 내용은 유튜브 콘텐츠로 제공해드립니다. 칠십억 지구인이 뒷목 잡기 전에 정보의 출처부터 확인하는 그날까지 퍼스트 업로더는 쉬지 않고 달리겠습니다.